뿅! 안녕하세요. 일 일 앵커로 또 돌아온 카라입니다. 네, 이번에는 드림축제 특집으로 돌아왔는데요. 하, 설명이 필요 없겠죠? 드림축제 현장으로 지금부터 가보실까요? 뿅!
아, 이 형 안 와.
안 오는데요?
뭐, 뭐 안 오는데? 이렇게, 어, 저기 온다.
야, 온다.
아, 미안해.
아니, 저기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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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격동자, 격동자를 찍게 된 선택된 최주찬입니다. 가시죠. 죄송합니다. 좀 늦었네요. 뭐,
어디 가는지 알고 계세요?
어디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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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는 거죠, 그냥.
지금 어디 가는데요, 지금?
저긴가?
저희는 동아리 트리니티를 촬영하고 갑니다.
오, 저희 랩해요?
어, 가보시면은.
에이, 갑시다. 저 랩 겁나 잘해요. 안녕하십니까. 동아리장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오네. 아, 몰랐네.
네, 안녕하세요. 트리니티, 이공이오 트리니티 장을 맡게 된 차문환입니다.
네.
풍수지리에 맡기고 세상의 품을 안아보자. 쟤는 에너지가 우리를 이끌어.
자, 트리니티 뭐 하는 동아리인가요?
네. 저희 약간 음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동아리입니다.
음악으로 하나님 경배.
네, 이렇게 말입니다.
그럼 저 오늘 전 뭘 하면 되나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훅 있잖아요.
네?
제가 그 뭐 사전에 보내드린 그건 있었는데, 네, 그거 그냥 그냥 오늘 한번 하시고 그냥 한 체험하시고 가시면 돼요.
아, 아, 예. 아, 체험만 하고 가면 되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부터?
다투기도 좀
오케이. 해볼게요. 어? 아, 여기?
친구가 있어. 다 같이.
다투기도 해, 관두기도 해, 미워도 해. 우리 멀어졌다가도 깐부잖아. 나누었다 모두 다. 나누었다 나누었다. 찬바람 불었잖아 너무 추워. 우리 둘은 멀어졌다가도 불었잖아 너무 추워. 우리 둘은 멀어졌다가도. 제가 노래는 그냥 할 수도 있겠는데 제스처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거든요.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제스처 제스처 마이크 어디서 잡아요? 마이크.
마이크 저 아무 손이나 어, 왼손을 잡을게요.
아, 잠시만 그냥 앉으면서 약간 그러니까 약간 다투기도 해, 관두기도 해, 이거도 해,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냐?
왼손을 잡을게요. 아, 이렇게?
하시면.
근데 원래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동아리를 진행하나요?
네, 네, 그렇죠. 저희는 약간 자유롭고 더 프리하게 한번 하, 하고 있습니다.
아, 그쵸. 좀 더 strict해도 될 것 같다.
저희가 마침 또 이 깐부 훅을 찾고 있었는데 아까 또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잘해가지고 저희랑 공연합시다.
네. 네. 네.
오월 일일 날, 목요일 날 야시장에 어떻습니까?
네? 아, 근데 이건 이야기가 안 되는데? 자.
저희 저희 다 조조 트리니티 분들 더 좋죠? 저희 훅 훅 저희 예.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아니, 소망님. 아니, 이거 뭐 안 돼. 아니, 나한테 연습할 시간 주, 주시고 뭘 해야지.
아이 근데 지금부터 하시면 돼요. 아직 지금 보니까 오늘 그 오늘 이십육 일인데 아직 많이 남았어요. 한 오 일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아니, 아니, 저 진짜 해요?
진짜예요?
그 이야기가 안 됐잖아요.
저희랑 됐어요. 저희랑 방금 얘기 방금 얘기가 된 거니까.
아, 여기랑은 됐고, 난 안 됐고.
네. 이게 약간 갱 많이 든 거다. 저희 트리니티. 네. 그 뭐지 그 스포 하자면 이게 마지막 곡인데 마지막 때 제가 부를 거예요. 그러니까 소, 소개하면서
그러니까, 마지막 때 제가 마지막 훅을 하이라이트로 부른다.
아니 처음부터
어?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 난그 그, 그 깐부 깐부를 다 깐부를 다 같이 해서 약간 요거도 한번 해주고 약간 호응도 해주고.
다, 그냥 공연을 다. 아, 깐부를.
네.
아니, 뭐 해보죠, 뭐. 아이, 뭐, 그런, 그러면 이제 진짜 연습을 해야 되는데?
네, 진짜 해야죠 연습을.
지금 격동자 촬영하러 가야 돼.
어, 이거 오늘 공연이야. 말이 안 돼. 지금 트리니티 연습하러 가는 거죠?
너무 반말하면 또 안 된다.
아, 그래요? 아, 지금 찍고 있어요?
아, 근데 그냥 저기 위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걸 연습하시고 가면 돼요.
아, 뭐 멘트 뭐 쳐요?
오늘 공연이신데 괜찮아요?
<laughs> 모르겠어. 나 연습 한 번도 안 했는데. 지금 드, 들어가요?
네.
저희 둘이 진짜 잘해요. 진짜 황채랑 세이님. 제가 오늘 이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거는 다른 영역이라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들려요? 나오고 있나요? 네. 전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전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스카!
공연할 지 한 십 분 남았어요. 심정이 어떠세요?
아, 저, 저 여러 공연을 많이 해봤거든요? 이건 진짜 말 안 되게 떨리는데. 아, 가사도 못 외웠는데 어떡하죠? 뭐였죠? 가사가?
밤이에요?
네?
다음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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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아무 안 쳐줘요?
아, 첫 따라하네.
아이. 어. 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를. 제가 진짜 원래 트리니티 진짜 그냥 랩도 진짜 못하고 노래도 진짜 못하거든요? 아, 저 랩 겁나 잘해요. 아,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무슨 소리예요? 한 사람이 더 떨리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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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닙니다. 자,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심정이신가요?
저, 전 안 하면 돼요.
<laughs> 미쳐버리겠네, 이거.
야, 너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일단 여긴 일단.
I'm ready to go, bro.
자, 갑니다.
가시죠.
예.
갑시다.
걱정자야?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 격동자 못하겠어요. 아, 재밌긴 한데 첫, 아, 몰라요. 지금 첫 격동자 너무 빡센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거 안 올라가면 제가 피디님을 혼낼 거예요. 지금 공연까지 했는데 이거 안 올리면 진짜로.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격동자 선택된이었습니다.